Just another fantasy. Yeah, us is as real as can be. Two little letters change forever, and we will touch the skies above the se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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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I can't get enough. No, I can't get enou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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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안녕하세요. 언더핀 브라더스의 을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요, 춘천이에요. 여기 춘천에 카페와 펜션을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곳이 있어 와봤어요. 바로 라일락 카페 펜션입니다. 여기가 분교를 리모델링해서 사장님께서 손수 직접 꾸미셨다고 합니다. 솜씨가 기대되는데요. 그럼 사장님 먼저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라일락 리조트 주인장 김원입니다. 우리 펜션의 특징은요, 학교의 옛 모습을 그대로 살려서 예쁜 공간, 사랑스러운 공간, 화사한 공간, 저희 펜션의 특징과 분위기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원래 초등학교 분교였었는데요. 처음에 여기로 왔을 때 굉장히 평안하고 따뜻한 공간이다 생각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비어 있어서 꽃을 직접 사다가 이천송이를 심고 몇 개월에 걸쳐서 그림을 그리고 잔디를 심고 수영장을 만들고 하면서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카페에 걸려있는 그림이라든가 저희 펜션에 있는 그림들은 제가 몇 개월에 걸쳐서 그린 거고, 지금 뒤에 보이는 뒷 배경도 아, 카페 분위기가 너무 촌스러워서 제가 한 반나절 만에 초벌 작업을 해놓은 그림입니다. 저희 카페는 세련되지는 않았지만요, 제가 로스팅도 직접 하고 빵도 소소하게 직접 구워서 오시는 손님들한테 맛있게 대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시면 똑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 이 집은 앉아만 있어도 참 힐링이 되는 공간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저희 라일락 카페 펜션에 오셔서 고객 여러분 지친 몸과 마음을 푹 쉬시고 힐링 충분히 하고서 삶의 현장으로 복귀하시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찾아오세요.
모곡보건진료소에서 라일락 펜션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드릴게요. 이정표에 보이는 반곡리 방면으로 우회전해줍니다. 오백 미터 정도 직진 후 현동리 방향으로 좌회전해줍니다. 옆으로 보이는 홍천강 주변 경치가 끝내줍니다. 역시 낚시 명소. 와우! 중간중간 이정표가 있으니 너무 편했어요. 관광농원이 보인다면 거의 다 왔습니다.
짜잔! 너무 아기자기한 라일락 펜션 도착입니다. 라일락 펜션의 룸은 복층형, 분리형, 원룸형이 있습니다. 먼저 보실 방은 요시케아 라일락 방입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방이고 주방이 넓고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거실 창으로 탁 트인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복층에 있는 침대에서 편안하게 힐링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미스킴 라일락입니다. 아기자기한 방이 너무 포근해 보여요. 침대 옆 창문으로는 채광이 뿜뿜 뿜뿜 너무 따뜻해 보이죠? 탁 트인 잔디 운동장 전경이 바로 보입니다. 마지막은 페르시카 라일락인데요. 이 룸은 침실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어요. 여기도 채광이 좋고 아늑한 분위기가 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외부도 살펴볼까요? 예쁜 꽃들, 아름다운 풍경, 따사로운 햇살까지. 이대로 시간이 멈춰버렸으면 좋겠어. 아, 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여기가 카페 펜션이잖아요. 그래서 카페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직접 로스팅한 원두에 좋은 원두를 써서 그런지 커피 맛이 진짜 좋아요. 향도 직접 만드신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셔가지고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 여기 옆에 홍천강이 있거든요. 그 홍천강에 낚시랑 골프, 라이딩하러 많이들 오신대요. 여기 주차장이 넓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장님 정성이 많이 들어간 곳이라 진짜 힐링되는 곳입니다. 우리 입구에 부엉이 돌탑이 있는데요. 그 부엉이 돌탑은 여기 분교 때부터 이웃 주민분들이 하나 둘씩 올린 거라고 해요. 저기 앞에서 기도 좀 해야겠어요. 여기가 학교를 리모델링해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운동장이 이렇게 넓게 있는데 잔디가 다 깔려 있어서 애들 뛰어놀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애견 동반도 가능하니까요. 강아지랑 같이 오셔가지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수영장에 풀이 두 개나 있고요. 썬베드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지금부터 수영장 이용 가능하니까요. 많이들 와주세요. 부대시설이 꽃인 바베큐장, 바베큐장에 호텔에서만 이용한다는 그 멋진 그릴이 있거든요. 그 고급 그릴 이용해서 바베큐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바베큐 즐기러 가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게 제가 말한 고급 그릴입니다. 멋있죠? 그리고 고기를 준비하지 않으셔도 여기서 이백 그램에 만 오천 원에 고기 한 상 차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본 바베큐는 삼만 원이고요. 이 그릴 사용하는 건 오만 원인데 이만 원 차이지만 저 같으면 이 고급 바베큐 그릴을 사용할 겁니다. 그냥 크고 멋있잖아요. 그럼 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 이 바베큐 그릴이 엄청 커가지고 여러 명이 와가지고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기 다 내가 구웠다. 많이들 먹어.
어, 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의리님의 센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라일락 펜션을 다섯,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아니 갑자기 진행한다고? 음, 갬성 오졌다.
오...
라일락으로 삼행시! 라!
잠시만요. 이 채소들이 사장님이 다 사오신 게 아니에요. 여기 직접 텃밭에서 기른 유기농 야채들만 선별을 해가지고 이 식탁에 올려주셨습니다. 그냥 먹어도 될 정도로.
잘한다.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마늘도 마늘 그냥 먹어도 돼요.
매운데. 날 쏘고 가라. 오늘 이렇게 두 명이지요.
두 개지요. 이태원발 코로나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 좋게 생각합니다. 아, 안 좋게 생각합니다.
의리님 언더핀으로 삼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언,
언제 쪽 봐.
더,
더 해봐.
오, 마지막 핀!
핑계 대지 마.
오케이, 박수, 박수.
잘했다.
봤지?
인정, 인정, 어, 인정, 인정.
이 삼행시가 마음에 드셨다면
얘라.
어깨 맞지?
좋아요와 구독 눌러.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것들은. 부담 안 가져도 돼요.
김치찌개 먹으면 맛있어.
이거 무서워.
아, 진짜 이렇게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이 고기를 먹으니까 이게 힐링이네요.
네?
저 삼시세끼에 나왔던 그 판인가요?
삼시세끼를 안 봐서 모르겠네요. 대화 단절. <laughs> 더 해봐 주세요.
토크 몇 쿼터야 뭐야? <laughs> 사약을 바꿔라!
오, 사약을 주시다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맛있는 라일락 커피.
지나가던 행인입니다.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곳에 지나가던 행인.
네, 지나가던 행인입니다.
하나, 둘, 셋.
사랑.
저도 신나게 박자 좀 맞춰주세요. 저 노래 좀 하게.
네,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one, two, three, four.
널미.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춘천 라일락 카페 펜션에서 힐링 제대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지친 마음 힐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 여러분 저 보세요. 내가 또 여자 양악선이잖아. 이렇게, 우, <laughs> 어머, 너무 무서워. 야, 무서워. 나 진짜, 나 진짜야, 진짜야. 빨리, 빨리.